제가 최근에 먹은 솥밥 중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. 차돌박이 버섯솥밥 바로 알려드릴게요. 쌀 두 컵 잘 씻어서 삼십 분 불려주고 차돌박이 삼백 그램에 간장 두 큰술, 알룰로즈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후추 톡톡, 맛술 한 큰술 넣어 밑간에 잠시 대기, 표고버섯 네 개 밑동 따주고 적당한 두께로 잘라주세요. 밑동도 깨끗한 부분은 써줄게요. 쪽파 한 줌 총총 썰어 준비하면 재료 손질 끝. 예열한 무쇠냄비에 고기 넣고 볶아주다가 어느 정도 익으면 표고버섯 투하, 버섯 숨이 죽으면 참치액 한 큰술과 간장 한 큰술 넣어 수분이 날아가게 볶아주세요. 잘 볶아졌다면 반은 따로 덜어두고 불려놨던 쌀 넣어주세요. 물은 쌀과 동량으로 넣어주고 끓을 때까지 저어주다가 끓기 시작하면 뚜껑 덮고 약불에서 십오 분, 불 끄고 십 분 뜸들여주세요. 밥 잘 됐죠? 고기 먼저 넣고 토치로 분량 입혀주세요. 이거는 생략해도 괜찮습니다. 썰어놨던 쪽파 올리고 매운 청양고추 두 개 얇게 썰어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서 추가해줬어요. 뚜껑 덮고 삼 분 추가로 뜸들여 가운데 자리 만들어 노른자 톡, 후추 갈갈 마무리해주면 고기 반, 밥 반 너무 좋죠. 이거 감칠맛 장난 아니고 다른 반찬 필요 없이 진짜 맛있어요.